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짠! DXROBO UNIVERSE 엔진킹입니다. 파워레인저는 매년 새로운 히어로, 새로운 로봇이 등장하면서 시간이 지나간 과거 완구를 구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팬들의 마음을 달래주기 위해 이 브랜드가 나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 생각하는데요. 시간이 지나간 내 추억의 로봇을 다시 한번 손에 넣을 수 있는 기회, 지금부터 DXROBO UNIVERSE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그 상품으로 스피돌, 버스온, 베아르V, 그리고 엔진킹 소드는 이 버스온 안쪽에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어요. 이 소드는요, 버스온 형태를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있어서 염신 형태일 때 반드시 결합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렇게 차체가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결합을 해주시고, 패키지에서 꺼내면은 딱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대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염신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스피돌입니다. 자, 그런데 요 코어 프레임 시스템으로 이 DXROBO UNIVERSE가 코어 프레임 시스템으로 규격을 통일하다 보니까 과거 디럭스 완구의 이 프로포션하고 좀 차이가 느껴지시죠? 네, 그래도 각 염신의 특징은 놓치지 않고 잘 살렸습니다. 이런 특유의 얼굴이나 길쭉한 모양이나 프로포션 살짝 차이 나지만 염신의 특징을 잘 살려놨어요. 과거 디럭스 완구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마지막으로 베아르V까지 또 아담한 사이즈로 이렇게 얼굴과 그리고 바퀴도 다 이렇게 굴러가게끔 구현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빠르게 합체를 해볼까요? 엔진 합체! 먼저 스피돌도 디럭스 완구처럼 이렇게 뒷부분을 펼쳐주시고 팔 꺼내는 게 조금 다르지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베아르V는 요 아래에 있는 바퀴 부분을 탁 두 개로 나눠서 준비를 해주시고, 그리고 버스온은 먼저 엔진킹 소드를 따로 분리를 해준 다음에 얼굴 부분, 요 얼굴 부분이 이렇게 빠져요. 그리고 검정색 파츠를 뒤로 뒤집고 그 아래에 있는 요 조인트에 이 조인트를 맞춰서 얼굴을 딱 끼워주면 준비가 끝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베아르V를 버스온에 딱 결합을 해주시고 그 위로 스피돌을 이렇게 딱 결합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등 뒤에 돌려서 이쪽 조인트에 베아르V의 요거 아랫부분, 요 조인트를 뒤로 뒤집어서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엔진킹의 머리를 위로 싹 들어주면은 짜잔! DXROBO UNIVERSE 엔진킹 완성! 그리고 마지막 엔진킹 소드까지 이렇게 나사가 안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탁 꽂아주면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어때요? 프로포션 조금 차이 나지만 그래도 과거 디럭스 완구하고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 느끼실 수 있죠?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얼굴부터 이렇게 엔진킹의 얼굴과 스피돌의 모습, 어깨가 좀 상당히 <laughs> 커졌지만 그래도 요것도 DXROBO 유니버스만의 매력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딱 이렇게 그 뒷모습은 이제 코어 프레임이 그대로 또 드러나는 이런 부분들 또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laughs> 그래도 합체하는 게 손이 기억을 하네요. 따로 뭐 설명서 안 봤는데도 그냥 파파박 하고 할 수가 있어서, 뭐 저는 더 옛날이긴 하지만 어릴 때 이 디럭스 엔진킹과 함께 했다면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쉽고 빠르게 이렇게 간단하게 합체시킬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가동 포인트는요, 아쉽게도 목은 돌아가지 않고요. 그리고 어깨는 이렇게 회전이 되고 팔도 이렇게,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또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쪽도 이렇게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주먹 부분은 아쉽게도 회전이 되는데 돌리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파츠가 뽁 하고 좀 빠져버려요. 그래서 외장 파츠가 결합된 상태에서는 돌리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몸통 윗부분, 베아르 부위 위쪽, 이 위쪽으로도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360도로 회전이 되고, 그 아래쪽 베아르 부위 블록도 회전이 되는데 이 버스온 뒤쪽에 있는 요 파츠가 이렇게 걸려서 얘를 빼주셔야지 이게 이렇게 회전이 돼요. 이렇게 회전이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몸통이 두 개, 가운데 블럭이 하나가 있으니까 좀 더 몸통 회전시킬 때도 방향성을 더 크게 줄 수가 있어서 요것도 그냥 과거 디럭스 완구하고는 또 차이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 버스온도 아래쪽에 요 무릎 부분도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됐는데 여기 외장 파츠가 걸려서 얘를 딱 빼서 보여드리면은 여기가 이렇게 회전이 되기는 돼요. 하지만 딱 걸려가지고 네, 조심스럽게 돌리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XROBO UNIVERSE 브랜드의 또 진면목을 살펴봐야겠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각 로봇의 변형 합체에서 딱 끝나는 게 아닙니다. 놀이가 같은 브랜드의 다른 로봇과도 파츠 조합, 또 프레임 조합이 가능을 해요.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일단 그걸 보여드리려면은 얘 파츠를 다 분리를 해야 되니까 제가 프레임 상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버스온의 파츠 이렇게 다 분리를 해주고, 요것도 스피돌의 파츠 분리를 하고, 그리고 어깨도 이렇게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분리를 해준 다음에, 그리고 이제 몸통도 남았죠. 얘도 분리가 돼요. 앞부분, 스피돌의 앞부분도 이렇게 분리를 하고, 그 다음에 버스온의 앞부분도 이렇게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베아르V의 이 앞부분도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파츠를 다 빼게 되면은 이렇게 다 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나의 프레임이 딱 하고 나오는데, 이거를 DXROBO UNIVERSE 브랜드가 전부 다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조인트가 전부 다 공통 조인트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전부 다 동일하게 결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파츠를 아까 보신 것처럼 씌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또 쉽고 간편하게 나만의 DXROBO Universe를 또 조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브랜드의 다른 로봇, 짜잔! 트레인킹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트레인킹과 이 엔진킹 두 개를 조합해서 어떤 모습이 나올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레인킹과 엔진킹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좀 멋있게 조합을 해보려고 이것저것 궁리를 해보다가 엔진킹이 메인이 아니라 트레인킹이 메인이 돼버렸어요. 그래도 일단 좀 볼만하니까 기대를 해주시고, 먼저 각 부분의 파츠들, 블럭들을 좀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자, 트레인킹부터 다리 빼서 분리를 해주고요. 이것도 빼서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이 파츠들은 사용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좀 치워주고, 그리고 몸통 파츠, 팔 전부 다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전부 다 분리를 해줄게요. 머리도 분리를 하고, 자, 여기에서 요거 어깨 파츠도 사용을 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가슴에 있는 요 빨간 파츠, 이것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트레인킹의 요 머리 부분, 기차의 앞부분, 요 부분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트레인킹은 딱 요렇게만 사용을 하고, 그리고 엔진킹도 분해를 좀 해주겠습니다. 엔진킹은 스피돌의 앞부분 빼주시고, 그리고 여기 이 팔 부분 요것도 이렇게 빼서 준비를 해주세요. 요것도 이렇게 빼서 준비를 하고, 버스온의 머리와 베아르V의 머리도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엔진킹의 머리도 이렇게 분리를 해줄게요. 자, 여기에서 어깨장갑 이렇게 자, 분리를 해주고, 요것도 사용을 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싹 빼주고 엔진킹의 머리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조합을 할 건데 어떻게 하냐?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뒤쪽에 있는 이 부분 딱 빼주시고, 자, 여기에서 트레인킹의 팔 가져와서 요거를 보시면은 이거를 탁 떼서 얘를 요렇게 이렇게 펼쳐주세요. 따라오셨죠? 자, 그리고 그대로 여기에 자, 결합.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똑같이 빼서 뒤집고 팔 탁 펼쳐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대로 결합. 자, 어때? 형태가 좀 나오기 시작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어깨 부분에 요거 엔진킹의 어깨를 그대로 결합을 해주겠습니다. 결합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스피더리 들어갈 거예요. 저기 요렇게 몸에 맞춰서 딱 끼워주고, 네, 그리고 자, 이 몸통 어떻게 했을 거냐. 자, 여기 있는 블럭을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요 블럭 분리를 해서 그대로 요 뒤쪽에 이렇게 결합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살짝 다리를 펼쳐줘서 얘를 <laughs> 가슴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뒤로 돌려서 여기 부분에 이 친구를 네, 이렇게 맞춰서 끼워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친구 홈에 맞춰서 딱 끼워주겠습니다. 버스온의 부분. 그리고 자, 이 버스온의 앞부분을 가슴에다가 붙여줄게요. 베아르 부인은 아쉽지만 퇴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 트레인킹의 머리를 여기다가 딱 끼워주면은, 아, 짜잔! 자, 완성인데 제가 여기 뒷부분에 요거 한 게 허리가 아무래도 좀 얇아지게 딱 눈에 띄다 보니까 뒤쪽에 그림자를 지게 해서 안 보이게 가려줬어요. 그래서 몸통이 좀 더 두꺼워 보이게끔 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엔진킹의 엔진킹 소드와 트레인킹의 무기까지 양손에 딱 해주면은 이도류. <laughs> 이렇게 해서 새로운 DXROBO UNIVERSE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이름을 뭘로 할까요? 아, 이름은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나만의 디럭스 로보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 어때요? 가슴에 V자 모양이 있으니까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나만의 로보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DXROBO UNIVERSE 엔진킹 재밌게 보셨나요? 과거 디럭스 완구의 특징을 계승하면서 코어 프레임이란 새로운 시스템을 접목시킨 신규 브랜드 DXROBO UNIVERSE. 로봇 하나에서 놀이가 끝나지 않고 로봇 간 조합까지 확장되면서 굉장히 다채로워졌는데 꼭 모든 파워레인저 시리즈의 로봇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추억의 로봇을 볼 수 있는 기쁨은 물론이고 내 마음대로 조합할 수 있는 재미까지 놓칠 수 없거든요. 그럼 DXROBO UNIVERSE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